수비니까
수비니까 콩 빼는 거 위주로 할게.
무슨
역사 하나 녹이거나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암살 있지.
격사노 격사가 있구나.
에이씨, 암살 있는 거 생각 못했다. 격사가 1번으로 오네. 격사 노탈. 아, 여기 틀리는 거. 주술 하나 컷.
암살 홍주 썼어요.
뒤에 권사.
그리고 내려가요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핫. 권사 홍주. 다시. 수비 2kill밖에 안 됐네 아직.
암살이 차갖고
아, 암살 우리 1차? 아, 그거 강신 때문에 달리질 못해.
저도 느꼈어요 방금.
주술 나 따라오고. 4, 2, 셋. 지금. 주술은 죽였고 1차 돌리고. 암살이 2차로 빠졌다는 거지? 이쪽에 격사 와 있어요. 격사 4장. 격사는 죽였어요.
아니, 아,
일단 하나 튕기고.
나 2차 가 있는.
거침없는 화력.
수비 빡세? 내려갈까?
뭐야, 우리 이자 털리네? 뭐야?
우리 1차 돌아가요 지금.
센에서 3명을 잡고 있었는데 하나에 다 터졌네.
아씨.
아이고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피살 개 혼자.
아, 왜 2차 안 와?
다시 돌려요. 튕긴 건 없고.
적 1차에 둘, 벽에 하나 자르고.
달리던 도중에 강신받으면 또 느려지나?
느려져 그거.
아, 암살.
아, 하나 죽어라. 둘 죽으지 말고.
얘 나 차로 돌아왔나? 1차 암살 안 오는데. 그 위에 몇 명이,
저글차에 계속 와. 저글차에 지금 계속 하나씩 자르고 있어. 셋 지금은. 나 이제 못 끊어.
아직 사용할 수 없.
아, 죽는다 이거.
전장의 인도자.
아, 살긴 했는데 돌아갔어. 일단 2차로 빠진다.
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쟤네 또 돌린다. 까비.
돌려라 돌려라 끝까지. 아, 격사 따라와. 아, 너 진짜 죽는다. 한 번만 더 오면. 좀 이따 보자.
중에 3명 오네?
그거 1차에서 풀린 애들일 거야. 한 셋은 죽여놨고 계속 부활하고 뭐 그러겠지.
무신의 경지.
역사 하나 알아서 잡겠지 뭐. 2명 잡았어. 방금 주술 권사 죽었어요.
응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무신의 경지.
아, 마령아 비켜라. 안 튕겨지나? 에이, 안 튕겨진다 이거. 튕겨진다. 나이스.
아, 이거 점프 낭비 개 짜증나네.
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
아, 이제 권사 터질 것 같으니까 내려봐줘야 되겠다.
아, 진짜 씨.
지존강림.
뭐야, 이 차에 암살 있네. 내가 가야지. 권사 가야지. 그 역사 어디가?
거침없는 화력.
500. 11kill 아니면은 저거 연속 되긴 하겠다. 모여서 내려갈게요 저도.
이 차 누군데 안 열려? 암살이야?
암살이에요.
내 뒤에 격사 온다. 너 조심해라. 격사 잘라놨고. 그거 네가 잘라?
이 차 들어갔는데 암살을 못 잡고 있네.
2차 열어줄게. 8분이니까 내려와 있어라 너.
네. 내려가기 전에 만두 하나 먹고.
이거 다 오시는 건 좀, 예, 그러긴 한데.
아, 이걸 진다고? 아, 진짜.
저 이거 소아님 그거 오이 있으면은 고양이 한번 널뛰는 것 좀 해주세요. 센터에서. 민씨 좀 건들지 마시고. 그거 가만히 가만히 냅두시면 안 될까요? 그냥? <laughs> 제가 죽일게요. 민씨 노탈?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거 그냥 다 빠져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이렇게 계속 다 치시면은 <laughs> 저기 암살 못 잡는데. 아, 떴다.
일자클.
이 차도 열었어. 세 개 뭉턱이잖아. 두 개 뭉턱이네.
하여튼 뭐가 많아.
빠르게 끝내려면 4kill 하든가. 가자.
3개 들어가니까 끝나요?
아, 세 개네. 앞에 하나 있네. 이거 이제 안 봐도 돼요. 5분도 안 나고 끝났어요, 게임. 내 거.
오, 3차 애들 많다. 저 구체가 들어가기 전에 도착 못 할 것 같지만. 아니, 낙탑 누르더라, 씨.
아, <laughs> 진짜. 아, 강신 삭제 좀, 진짜.
개 재밌네, 이거.
아, 진짜 못 달려, 이거. 이속해도 안 돼. 똑같아, 속도. 그냥 걷는 속도야.
이거 재밌네, 이거.
<laughs> 진짜.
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
트롤 스킬 하나 없었다.
완전 웃겨. 고생하셨어요.
너무 좋고.